자, 잘 한번 봅시다. 삼각형이 있는데 large R, 외접원의 반지름이 나와 있죠. 이렇게 삼각형이 이렇게 있습니다. 천천히 분석하는 습관도 잘 기르셔야죠. C의 각도는 몇 도? 칠십오 도이니까 이용할 가치가 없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루트 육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 B는 여기를 의미하죠. B 이렇게 해요. 그랬을 때 large R을 구하라는 거네요. 사인 법칙 쓰면 그대로 해결이 되는 문제죠. 사인 육십 도분의 얼마다? 루트 육이라고 하는 거는 얼마? 사인 사십오 도분의 B가 될 것이고 이게 이알하고 똑같이 되겠죠. 그러면 이 아이는 이분의 얼마예요? 루트 삼이 되겠죠? 오케이? 그러면 이 루트 이가 되겠죠. 그렇죠? 얘는 이 루트 이분의 B가 되는 거고 이알이 되는 거죠. 그러면 이 두 식에서 양면에 이분의 루트 이를 곱하면 B는 이가 되겠고요. 이 두 식에서 large R은 얼마가 된다? 루트 이가 되겠죠. 쉽게 계산 가능하겠죠.